안녕하세요. 오성 황금향 농원입니다. 제가 오늘은 마늘밭 이제 세 번째로 3탄으로 요거 오복이 유황을 주면 어떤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요거 오복이를 작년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막 벌마늘이 다 됐을 때 주었는데도 효과를 많이 봤답니다. 요거 오복이는 이제 유기농 자재로 이렇게 맛도 좋아지게 하고 각종 병해충의 예방도 되고 살균도 돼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병 예방도 되고, 그리고 냉해, 한해 피해를 예방한다 그래서 저희가 조금 냉해를 입은 게 있어가지고 이제 요거를 좀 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온 규산까지 합해져 있어서 더 이렇게 단단하게 키워주고, 그리고 요거 이제 요걸 주면서 지금 대유의 해조 추출물 시솔, 요거 이제 아미노산이랑 여러 영양분들이 들어있어서 요것도 냉해 예방하고, 지금 늦게 심은 거 못 자란 게 있어서 그거 하고, 지금 이 대유의 충사탄이라고 유기농 살충제, 요거는 이제 고삼이랑 제충국, 목초액이 들어있는 거, 이제 요걸 가지고 각각 1000배로 타서 마늘밭에 좀 주려고 합니다. 이제 마늘밭에 주기 전에 요거 이제 텃밭에 제가 밭에 이제 자리가 부족해서 못 심은 거, 요 화분이랑 요런 데다가 심어 놓은 거, 홍산 마늘, 주아랑 코끼리 마늘, 뭐 이렇게 한지역 마늘 요런 거를 스티로폼이랑 화분 요런 거에다가 심어 놓은 거요. 이제 주고 지금 이제 밭에 왔습니다.
마늘이, 어우, 마늘이 좋다.
밭에 와서 이제 줄 건데요.
풀도 뽑아줘야 되게 생겼네.
지금 제가 요 작년에 그래도 요 두 두럭은 이제 조금 좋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풀을 1차 뽑았는데도 또 풀이 또 나네.
아유, 풀 한 번 또 뽑아줘야 되겠는데.
그래서 요 풀은 자주 뽑아줘야 되고요.
일찍 심은 거는 이 정도면 좋네요, 좀.
그리고 이제 요거 이제 유황을 주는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 냉해 예방, 그리고 병해충 예방, 살균, 그리고 마늘 맛을, 그 마늘의 고유의 알싸한 맛을 더 좋게 해주는 효과가 있고, 요거 지금 벌마늘 방지에 굉장히 좋더라고요.
차례대로. 적은 것도 많이 유황. 푹 줘, 그냥.
그래서 작년에 여기 직접 제가 여기 사장님한테 이제 벌마늘이 됐을 때 연락을 드려보니까 250배까지도 한번 주라래서 마지막 판에 어차피 이래나 저래나 해서 줬는데 효과를 봤어요. 벌마늘은 됐지만 알이 굵게 돼서 그런 효과를 봐가지고 요건 열흘 간격으로 1000배로 해서 주고, 혹시 올해도 비가 많이 온다면 500배까지도 줄 생각입니다.
담아서 다시 한번.
요렇게 해서 몇 번 주면 유기농으로 저희는 농약을 안 주고 키우니까 요렇게 해서 키우면 효과가 좋으니까 여러분들도 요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